자, 두 번째 영웅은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헤라클레스죠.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나폴레옹 국립박물관에 있는 아주 거대한 헤라클레스 대리석 상입니다. 이건 원래 로마의 목욕탕에 이렇게 전시되었던 그런 조각품이기도 하고요. 헤라클레스의 상징은 몽둥이와 사자 가죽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유럽의 박물관에서 벌거벗은 남자가 사자 가죽을 뒤집어 쓰고 몽둥이를 들고 있거나 뭐 옆에 있거나 뭐 이런 그림이나 뭐 조각상을 보시면 아, 저게 헤라클레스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페르세우스의 그림 별로 없는데 헤라클레스의 그림과 이런 조각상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헤라클레스는 아주 대중화된 영웅이라고 할 수 있죠. 자, 헤라클레스는 제우스의 아들인 것으로 되어 있죠. 그럼 왜 되어 있다고 하냐면 아버지도 있고 어머니도 있어요. 어머니 누구냐면 알크메네예요. 아버지 누구냐면 암피트리온이에요. 그러니까 암피트리온은 의붓아버지인 셈이죠. 그러니까 제우스가 또 암피트리온으로 변신을 해가지고 알크메네라고 하는 여인한테 와서 임신을 시켜요. 그리고 원래 남편인 암피트리온도 또 알크메네를 또 임신을 시켜요. 그래가지고 쌍둥이가 탄생을 하죠. 그러니까 헤라클레스는 쌍둥이에요. 헤라클레스와 이피클레스라고 하는 쌍둥이 형제입니다. 근데 하나는 제우스의 아들이고 또 하나는 암피트리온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신화니까 안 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쌍둥이를 낳으면 여자가 바람을 펴가지고 두 남자의 정자를 받아가지고 뭐 그랬다, 뭐 이렇게 생각했는 때도 있었답니다. 뭐 그랬거나 말았거나 한 사람은 제우스의 아들이고 한 사람은 암피트리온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의 아들은 뭔가 인간의 아들과 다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아이가 있잖아요. 뱀을 딱 목 조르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제우스가 또 바람을 펴가지고 헤라클레스라는 아들을 낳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우스의 아내인 헤라가 뿔따고 나가지고 애기들의 그 침대로 뱀을 보낸 거예요. 죽으라고. 그랬는데 여기 헤라클레스가 7달밖에 안 된 애기가 이 뱀을 딱 못 잘라서 죽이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 아, 그래서 얘는 헤라클레스고 아, 얘는 암피트리온이다 라고 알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도 뱀이 나쁜 놈이죠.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꼬시는 것도 뱀이고 여기 헤라클레스가 죽이는 것도 뱀이고, 그렇죠? 뱀을 처치하는 이런 신화가 여기저기에 많이 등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동지중해 지역에는 이렇게 뱀이라고 하는 나쁜 존재가 있었다. 나쁜 놈을 다 이렇게 뱀이라고 이제, 아니면 뭐 드래곤이라고 이렇게 통칭을 했던 문화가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뛰어난 존재로 막 성장을 합니다. 그림인데 틴토레토라고 하는 베네치아의 작가죠. 은하수의 기원이라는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제우스가 어머니 알크메네가 젖이 부족하니까 헤라를 보내가지고 젖을 먹이라고 막 했어요. 그랬더니 헤라가 싫다고 막 저항을 하는 거예요. 뿌리쳐요. 그러니까 그 헤라의 젖이 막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은하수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신화가 만들어지기도 했고요. 헤라클레스라는 이름은 헤라의 영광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헤라의 어떤 그 그림자가 헤라클레스라고 하는 영웅의 인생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죠. 한창 뭐 청년 시절 20살쯤 됐는데 이제 신체는 다 자랐고 그래가지고 뭔가 일이 없을까 이렇게 지내고 있을 시절에 마침 이웃 마을에서 양을 좀 지켜달라라고 갔더니 사자가 그 양을 잡아먹으려고 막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자를 이렇게 목졸라 죽입니다. 그랬더니 그 양의 주인이 고맙다고 헤라클레스한테 선물을 줍니다. 딸 50명을 선물로 준 겁니다. 딸이 50명 있다는 것도 이상하지만 딸을 다 선물 준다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 이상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실화니까. 딸 50명, 아내 50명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아내 50명을 통해서 아들이 50명이 탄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아내 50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들 50명이 중요한 겁니다. 앞에 제우스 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우스가 그렇게 많은 여인들과 바람을 피우는 이유는 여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여인을 통해서 아버지가 제우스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남자들의 이야기가 설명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헤라클레스의 아내 50명도 똑같겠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헤라클레스라고 주장하는 수없이 많은 남자들의 이야기를 정리하다 보니까 헤라클레스가 많은 여인과 관계를 하지 않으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헤라클레스라고 하는 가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헤라클레스 가문이 많을까요? 약간 뻥을 좀 하는 거죠. 내 아버지가 제우스라고 하긴 좀 뭐하다. 그러니까 헤라클레스라고 하면 해볼만 하죠. 우리 집안은 헤라클레스의 후손이야. 뭔가 좀 있어 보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유럽에 가면 모나코라고 하는 작은 나라가 있거든요. 세계에서 두 번째 작은 나라가 모나코인데, 모나코의 시조는 헤라클레스라고 합니다. 모나코 왕국의 조상으로 올라가면 헤라클레스라는 거죠. 헤라클레스의 후손이 모나코를 다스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이 인간 세상에 어떤 왕조라는 건 혈통이 아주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백성들한테 지지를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혈통이 좋은 존재로 올라가도 당연히 신이 가장 혈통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에 만들어진 이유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헤라클레스의 상징은 뭐냐면 12과업이에요. 12번의 모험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헤라클레스 하면 12과업 또는 12모험이라고 하죠. 그러면 헤라클레스는 왜 그렇게 힘든 12모험을 해야 했을까? 뭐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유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헤라라고 하는 제우스의 아내가 또 뿔따워 나가지고 이 헤라클레스한테 뭔가 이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주 고생스러워가지고 이렇게 그 일을 하다 보면 죽을 수도 있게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헤라의 사주로 가족 살해 원죄를 갖게 됩니다. 헤라가 헤라클레스의 머리에다 이상한 광기를 집어넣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테바의 왕녀 메가라랑 결혼을 했거든요. 헤라클레스 머리에서 광기가 생겨가지고 저 아내와 아이들이 이상한 막 사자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자를 죽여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아내와 아들을 죽이게 된 겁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죽였으니까 이거 뭔가 죄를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죄를 씻기 위해서 헤라가 지시했던 대로 가요. 그 에우리스테스한테 가서 이야기를 들어라 라고 해요. 그러면 에우리스테스가 지시하는 일을 해내면 너의 원죄를 다 씻어 주겠노라. 그래가지고 이 원죄 때문에, 아내와 아이들을 죽였다는 원죄 때문에 12가지 모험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12가지 모험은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가지 모험이 되게 복잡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구분이 가능해요. 어떻게 구분하냐면 12가지를 크게 보면 지역별이 있고 역할별이 있어요. 앞에 6개는 펠로폰네소스 반도, 그러니까 국내에서 일어난 활동한 게 6가지고요. 나머지 7번째부터 12번째까지는 전 세계를 다니면서 활동한 6가지입니다. 국내에서 활동한 6가지 중에서 앞에 2개는 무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한 거고요. 나머지 4개는 농사일을 도와주기 위해서 한 거고요. 전 세계를 다니면서 활동한 6가지는 동서남북 4가지하고 특별한 세계 2가지입니다. 그러니까 6개 6개 나눠주고 그 6개 중에서 2개, 4개 나눠주고 6개도 4개, 2개 이렇게 나눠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가보죠. 1번, 2번은 무기를 얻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네메아라는 곳에 가서 사자를 잡습니다. 네메아라는 마을이 있어요. 실제로. 네메아 마을에 사자가 동네 사람들 괴롭혔는데 그거를 헤라클레스가 가서 해결을 해주죠. 사자를 칼로 찌르거나 그러면 사자 가죽이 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목을 졸라가지고 사자를 죽이죠. 그래서 이 사자 가죽을 벗겨가지고 무기로 만듭니다. 그래서 헤라클레스의 상징은 사자 가죽인 겁니다. 그러니까 박물관에서 사자 가죽을 뒤집어 쓴 남자는 헤라클레스다라고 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아르고스라고 하는 동네에서 히드라 뱀을 처치하는 겁니다.
자, 이 뱀인지 용인지 구분이 좀 헷갈리지만 이놈은 머리가 9개 달렸어요. 그러니까 드래곤의 특징은 머리가 많다. 근데 이 머리가 8개는 한 번 머리를 자르면 그 2개로 나오는 거고 또 하나는 아예 죽지 않는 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죽이려고 칼을 계속 자르면 계속 2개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안 돼가지고 이올라우스라고 하는 동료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헤라클레스가 머리를 치면 이올라우스가 그 머리를 불로 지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 히드라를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히드라가 갖고 있는 독을 따로 모아요. 그래서 이게 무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독을 가지고 다닙니다. 3, 4, 5, 6은 농사일과 관련된 네 가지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케이네이아라는 마을에 사슴을 해치운 것, 에리만토스의 멧돼지를 해치운 것, 스팀팔로스의 새떼를 해치운 것, 아우게에서 애완간을 청소한 것. 이게 다 농사일이죠. 농사에 방해되는 게 사슴, 뭐 여우, 노루 이런 게 농사일에 방해되잖아요. 그리고 멧돼지가 있었는데 멧돼지가 이제 밭을 망치니까 멧돼지를 잡은 거고, 스팀팔로스라는 저수지가 있던데 거기 갔더니 새떼가 뭐 농사를 망치더라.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쉽게 하죠. 아우게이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신이에요. 신적 존재입니다. 3000년 동안 외양간을 안 쳤다. 그래서 똥물이 가득 찼다. 그래가지고 이걸 해결해야 된다 해가지고 헤라클레스는 이거를 강물을 끌어들여 가지고 일거에 해결합니다. 자, 1번, 2번, 3, 4, 5, 6번까지 해결이 됐습니다. 국내에서 이렇게 모험을 했다는 거죠. 이게 펠로폰네소스 반도거든요. 실제로 가볼 수가 있어요. 네메아라는 동네도 있고 아르고스도 있고, 헤라클레스가 명을 받은, 헤라클레스가 탄생한 데는 저 위쪽에 테베라는 동네고요. 12가지 명을 받은 데는 티린스라고 하는 도시예요. 에리만토스, 스팀팔로스, 케이네이아, 아우게아스, 이건 다 이 지역에 있는 마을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온갖 어려운 일들을 다 해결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내 일이 다 끝났죠? 전 세계로 나가야 됩니다. 전 세계로 어디로 가냐면 7번 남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크레타에 가서 황소를 잡아오는 것. 여기 도기 그림 있죠? 헤라클레스가 황소를 팔로 누르고 있죠? 잡는 겁니다. 그럼 이 황소가 누구냐면 크레타에는 황소와 관련된 신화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이 크레타 섬의 문명을 가져다 준 에우로파라고 하는 여인이 있죠. 에우로파 여인은 제우스가 변신한 황소를 타고 레반트 지역에서, 오늘날 레바논과 시리아에 있는 그쪽에서 바다를 건너서 크레타였거든요. 거기 황소가 한 마리 있어요. 제우스가 변신한 황소가 하나 있고, 또 하나 황소는 포세이돈이 크레타의 왕이었던 미노스한테 선물로 줬던 그 황소가 있죠. 그 황소로 인해서 누가 태어나냐면 미노타우로스라고 하는 괴물이 탄생을 합니다. 미노스의 아들 미노타우로스. 미노타우로스의 어머니격인 그 황소가 있죠. 그 황소입니다. 그 황소가 아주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헤라클레스가 이 황소를 해치운 거고요.
자, 여덟 번째는 트라키아에서 사람 잡아먹는 말을 잡아야 됩니다. 자, 트라키아에는 사람 잡아먹는 말이 있다. 사람 아니면 식사를 안 한다. 그래가지고 이 말을 이제 또 잡아오는 그게 역할이 되는 거고요. 남쪽, 북쪽 갔죠? 동쪽으로 갑니다. 동쪽에 가서 아마존족 여왕의 허리띠를 가져옵니다. 자, 동쪽으로 어디냐면 콜키스라고 하는 지금 흑해 동쪽 지역이 콜키스다. 거기 가가지고 아마존족이라고 하는 여인 족속도 있었다 그러죠. 여인 전사들만 구성된 집단. 네, 신화에 나오죠. 일리아드에 나오고 헤라클레스 모험이 나옵니다. 여인들만 있는 전사 집단에 나와서 허리띠를 가져와야 되는데 여왕의 허리띠를 헤라클레스 달라고 하면 그냥 줍니까? 안 주죠. 가져왔다는 건 뭐예요? 한판 싸움을 했다는 거죠. 한판 싸움을 해서 아마존족 여왕의 허리띠를 가져온 게 이제 아홉 번째 모험이고요. 자, 10번째 모험은 서쪽으로 갑니다. 서쪽에 게리온의 솥들을 몰고 와야 돼요. 지금 게리온이 어딜까? 서쪽 끝. 서쪽 끝은 오늘날 아마 스페인일 것이다 라고 추측이 되죠. 그래서 거기서 솥대를 가져옵니다. 솥대를 잡아오는 거죠. 스페인에 가면 어떤 경기가 있죠? 소와 관련된 투우 경기가 있죠. 아마도 정해진 건 없는데요. 스페인에서 투우 경기가 생긴 건 아마도 헤라클레스의 신화에서 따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11번째는 어디냐면 특별한 세계를 가는 겁니다. 11번째는 세상의 끝에 가는 거죠. 어디 가냐면 아틀라스 산맥에 갑니다. 아틀라스 산맥에 누가 있죠? 아틀라스가 있죠. 하늘을 지고 있는 아틀라스. 근데 그 아틀라스 산맥에 헤스페리데스의 사과가 있어요. 그 사과를 가져와야 되는데 사과가 있는 위치를 아틀라스밖에 몰라. 그래서 헤라클레스가 아틀라스한테 물어봅니다. 헤스페리데스 사과는 어디냐 했더니 아틀라스가 헤라클레스한테 얘기를 해요. 아, 내가 지금 하늘을 쥐고 있어가지고 도저히 그걸 가르쳐 줄 수가 없으니 네가 잠시 하늘을 좀 쥐고 있어라 라고 해가지고 어 그래? 그래서 내가 쥐고 있을게 라가지고 헤라클레스는 이제 하늘을 잠시 졌습니다. 그러니까 아틀라스는 가서 사과를 가져왔어요. 사과를 가져와가지고 딱 주려고 할 때 아틀라스는 그동안 하늘을 쥐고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자기가 또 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헤라클레스한테 네가 하늘 좀 쥐고 있어라, 나는 갈게 라고 가려고 하는 순간 헤라클레스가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틀라스를 꼬십니다. 아, 내가 지금 하늘을 처음 져가지고 이게 요령이 없어서 너무 어깨가 아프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하늘을 잘 지고 있는지를 요령을 좀 가르쳐 달라라고 아틀라스는 막 얘기를 해요. 네가 지금 평생을 하늘을 지고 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조금만 가르쳐달라. 그랬더니 아틀라스가 그래? 알았어. 그래가지고 다시 하늘을 다시 받았어요. <laughs> 이렇게 지는 거야 라고 딱 받는 순간 헤라클레스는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싹 도망가는 거죠. 헤스페리데스의 사과를 가지고 딱 도망을 쳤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틀라스는 하늘을 지고 있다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12번째 과업은 저승을 지키는 개 케르베로스를 데려오는 일입니다. 자, 케르베로스는 저승에 지키고 있는데요. 이거 머리가 3개예요. 얘 역할이 뭐냐면 저승에 한번 들어온 영혼이 다시 저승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입구를 지키는 게 개의 역할이에요. 개는 저 입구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저승 쪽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역할인데 헤라클레스가 가가지고 이 케르베스의 개를 잡습니다. 그러면 헤라클레스도 저승에 가는 거 아니에요? 저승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저승이 어디냐? 그래서 저승 입구가 저기다. 제가 지도 한번 표시하는 거예요. 저승 입구가 저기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승 입구가 저기 시노페 반도인데 시노페 반도 어디에 저승에 가는 입구가 있다. 그래가지고 헤라클레스가 거기 들어가서 이 개를 잡아옵니다. 그래서 역할이 끝났습니다. 자, 12가지 과업을 했습니다. 돌아와서 이제 그 원죄가 다 해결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데이아네이아라고 결혼을 합니다. 결혼해서 이제 잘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부부가 어디 여행을 가다가 강을 만났어요. 강을 만났는데 강을 건너야 되는데 거기에 뱃사공이었던 켄타우로스 네소스. 자, 켄타우로스는 뭐냐면 몸은 말이고 얼굴은 상체는 사람인, 이게 켄타우로스거든요. 그 네소스라고 하는 이 사공이 켄타우로스였는데 거기를 건너주고 나서 헤라클레스의 아내를 데리고 도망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헤라클레스는 그냥 날 수 없잖아요. 이걸 죽이는 거죠. 여기 이제 조각상이 있죠. 헤라클레스와 켄타우로스. 헤라클레스가 이 켄타우로스를 죽입니다. 죽일 때 이 네소스는 헤라클레스의 아내인 데이아네이라한테 꼬셔요. 지금 내가 지금 헤라클레스한테 죽임 당했는데 내 피를 네가 좀 갖고 있어라. 일부를. 저 헤라클레스는 바람을 잘 피우기 때문에 응? 그 바람 필 때 이 나의 피를 헤라클레스의 옷에 묻혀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듣고 이 아내는 네소스의 피를 보관하고 있죠. 그러다가 헤라클레스가 또 이 그 바람 피는 선수기 때문에 바람을 필 때 옷에다가 이 피를 묻혀요. 그래가지고 헤라클레스는 그 옷 때문에 이 독약이 몸에 스며들어가지고 죽게 됩니다. 점점 몸이 조여져요. 그러니까 헤라클레스는 그냥 죽을 수 없으니까 장작더미를 가져다가 그 위에 불을 붙여가지고 스스로 죽습니다. 장작더미 위에서 헤라클레스가 막 불타오르고 있을 때 올림포스 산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던 제우스는 자기 아들이 죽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죽이느니 영혼이라도 건져야 되겠다 라고 가지고 헤라클레스의 영혼을 올림포스 위로 건져 올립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오른쪽에 앉히죠. 그리고 그곳에서 시중들던 헤베라고 하는 여신하고 결혼을 시켜서 헤라클레스를 신으로 만들죠. 그래서 신화에는 헤라클레스는 원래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물론 아버지가 제우스라고 이제 우기긴 했지만, 우기는 거죠. 내 아버지는 제우스야. 우기긴 했었던 인간이었단 말이에요. 인간인데 온갖 영웅적 행위를 막 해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온갖 과업을 고생을 다 하고 나서 인간 세계를 아주 평화롭게 만든 다음에 죽어서 어떻게 되죠? 예, 제우스에 의해서 하늘에 올려져 가지고 신이 된 독특한 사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